나만 하고 싶은 유튜버 하지만 모두가 알게 된 유튜버의 주인공 소만정입니다. 여기 빅 이벤트 누르시면 이제 승부 예측하는 게 있습니다. 이제 승부 예측 이렇게 들어가시면 바로 가기 있거든요. 이벤트 2도 있고 한데 아직 이건 공개 안 되어 있고, 보면 오케이, 이거 이벤트 1 이것만 하면 되네. 들어가셔서 이거 오늘부터 5월 27일부터 승부 예측하는 건데 그냥 이거 많은 쪽 하는 게 뭐 정비 아니겠어? 설마 역배 터지겠어? 역배 뭐 재미삼아 한두 개 하고 싶으신 분들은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 왼쪽 팀 승리. 여기도 이제 국가대표 2명 있잖아, 크레이지 윈에. 그리고 여기는 원창현 선수 계시고, 내가 슬래더 누구 있더라? 슬래더 잘 모르겠다. 여기는 정성민 선수 있는 거 알고 있고, 이런 거 한번 역배 한번 가볍게 해볼까? 하나 정도? 그래서 이런 식으로 승부 예측만 하셔도 이제 포인트 조회하게 하면 이제 참여 몇 번 했다, 성공 2회 성공을 생각보다 역배가 잘 터지나봐. 그래서 이거 포인트 있으니까 이거 포인트로 이제 대회 진출 예측 이런 것까지 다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런 거 난 광동 프릭스로 가겠음. 그리고 이렇게 참여도 다 완료되었고, 그래서 포인트 교환소에서 나중에 포인트 교환할 수 있으니까 이것까지 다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얼마 안 걸리니까 그냥 아무렇게 승부 예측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릴게요. 좋아요 꼭 좀 많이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